아, 이거 안돼.
기다려봐 기다려봐. 알리바이 캠 부술 거야.
마에스트로 꺼 부서워. 아, 이거 안돼. 어린데.
Op four last stop standing.
네, 안녕하세요. 초이시입니다. 이번 영상은 엑스카이로스 한 개로 지나갈 수 있도록 뚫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어, 그리고 이렇게 약간 띄워서 breaching을 하시면 지나갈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요. 보통은 이렇게 밑에, 아예 이렇게 밑에 두고 breaching을 하시는 분이 대부분일 거예요. 그냥 거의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안 지나가지죠. 머리가 걸린단 말이에요. 하지만 약간 띄워서 breaching 하시면 네, 이렇게 깔끔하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. 강화된 벽도 이렇게 똑같이 이런 방법으로도 지나갈 수 있습니다. 제일 중요한 법은, 아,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얼만큼 띄워지냐, 이 방법인데요. 솔직히 제가 말하면은 음, 감이에요. <laughs> 네, 저도 이 방법을 성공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어요. 여기서 어, 될 것 같아요, 이거. 네, 이렇게요. 그냥 솔직히 말하면 팁이 없습니다. 그냥 수없이 연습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 약간 띄워서 이렇게 띄워서 하시면 장점이 어, 일단 하나를 아끼고 들어가죠. 하나를 아끼고 trapdoor 두 개를 뚫을 수도 있고, 음, 미라도 두 개를 다 부술 수도 있고, 이렇게 하나를, 하나를 아끼면서 많은 걸 할 수 있어요.
You located a bomb.
매우 중요한 방법이기 때문에 알려드리도록 합니다. 네, 실전 영상으로 가보겠습니다.
처음부터 나가서인데?
게임 게임이 답이 안 보였나봐.
화면 튕겼어.
뭐야, 여기 못 넘어?
내가 알리바이 찍어줄게. 제 지하, 지하 쪽에 아까 있었거든?
왜 왜 나만 못 넘어?
You're exposed.
이게 알리바이 이거.
딱 일치함 빨핑
잡았어. 다 컷.
나이스.
해치 다 깠어.
Stay back.
어?
해치 다 깠다고.
아, 오케이.
어, 알리바이. 아직 지하에 있다. 차장. 근데? 엘리베이터 있구나.
아, 이거 안 돼.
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알리바이 캠 부술 거야.
마에스트로 꺼, 무서워. 아, 이거 안 돼. 어림도.
Op four last stop standing. You have located a bomb.
나는 설치를 하겠습니다. 아, 설치한다고요.
Op four eliminated.
씨발, 잡으면 됐지, 이 개새끼야.
아, 영상 깜빡했다. 개꿀.
Five seconds to insertion.
왜? 마에스트로 캠 깔았다, 여기.
아, 잘 존나 깨다.
아, 그러네. 그 벽에다 붙일 때 같이 나도 쏘면 되겠다.
Defuser has been recovered. Proceed to bomb's location and defuse it.
써마를 벽에 붙일 때 같이 쏘면 되겠다. 이렇게.
여기 있다. 뺀 거 같은데, 잘 모르겠다.
잠깐만, 나 spawn kill을 위해서 여기 그 claymore 좀 설치해놓자.
음.
램프라, 이거 claymore 가져갈 수 있냐? 내가 작업할 건데.
간.
claymore를 가져가라고?
나 claymore. <laughs>
<laughs> 아니, 어, 그 양도가 가능했군요.
오케이. 오케이. 뭐야, 뭐야. 캠으로 보여?
가버렸고요.
어, 헤이크 잘 뒀다.
와, 갓김.
아.
어야.
안 됐고요.
아, 이거 나 구경할래. 어떻게 죽인 거지?
안 될 것 같은데, 이거. Blue로 한 명.
아, 여기다 해야지. 설치를.
아, 오케이.
됐다.
어, 됐어.
오!
이렇게 하는 거지. <laughs>
오.
어, 쓸만하네.
지렸다.
야, 이거 쓸만하네.
어, 괜찮다.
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내가 뒤졌어. 어쨌든 <laughs> 룩, 아, 룩 있다.
여기.
어.
야, 내가 볼 때 안, 안 막혀 보여.
나 내가 봤을 때도 안 막혀 보여.
전기집가 가깝어 이거.
아, 전기지벽이요. 전기지벽.
Located a bomb. You know what to do.
여기, 여기. 여기 무조건 막아야 돼, 일단.
오케이.
아니면 부엌 쪽 해치도 괜찮고.
다, 다 썼어 이제. 없어.
아, 다 써? 그럼 됐어.
어.
이 층 드론 간다, 준기야, 별로.
어.
들어갔어.
Time to be efficient and kind.
야, 차고 들어간다, 차고 들어간다, 차고 들어간다.
어. 빤스런.
두 명 차고. 라이언 있어.
와우, 에반데.
나 잘, 나 잘 지켜. 오줌 싸고 올게.
블루, 블루로 두 명.
나 오줌 싸고 온다.
오줌 싸고 온다고요? 아저씨?
애쉬.
돌아왔다. 와우. 우와, 오, 못 잡, 여기, 여기, 그거다. 그거, 플랫, 디퓨저 여기 있어.
디퓨저 블루. 디,
디퓨저 나비 쪽에 있어. 나비 쪽에 디퓨저.
내가 왔어.
여기다 빨리 가야 돼.
장전 안 돼, 씨발. 라신데, 아, 전사를 했구나.
이잉이다, 이잉.
서마다. 서마인가?
지금 blue 한 명 있어요 지금.
빨핑.
서마. 빨핑 서마.
잉 위치가 어디지?
잉은 들어간 것 같은데, 인싸한 것 같은데. 아니다, 인, 인, inside다, inside다. 바로, 바로 뒤에, 바로 뒤에! 까비, 아.
와, 뭐야, 바로 있구나.
바로 뒤에! 말해줘야 되는데. 말을 못 들어서 바로.
핑이 한참 늦었다.
둘 다 둘 다.
내가 찍어줄게, 계속 뒤에서 찍어줄게.
Fifteen seconds left.
planting하러 간다.
Ten
플랜트 한다.
Planting 한다.
seconds to go.
아이씨, 저게 안 맞다.
The bomb defuser has been
아, 개빡치네.
아, 늦었다.
successfully deployed.
왜 안 맞았냐 근데 저거?
Located the defuser. Destroy it.
내 말이. 에반데. 에코 롱프 먹었냐, 뭐?
오른쪽 뒤에 하나 숨어있다. 잉 아래쪽으로 와요.
저기로 나갈라 했구나.
Remaining.
서마 남았다.
Nice.
Nice!
오케이! 뭐야, 어? <laughs>
미친놈아! Nice.
회전 회오리!
똥 싸고 온 메타의 디퓨저.
디퓨저, 디퓨저 부수기!
오줌이라니까요. 똥으로 만드시.
회전, 회전 회오리!
아니 이런 미친놈들이.
회전 회오리!